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6절 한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6절 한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한 절이니까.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지어낸 이야기 아닌가요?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부활절, 부활주일 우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클 샌델과 함께 미국을 대표하는 현대 철학자 중에 한 사람인 셸리 케이건 예일대학교 교수는 그의 책 죽음이라는 책에서 죽음에 대해, 특히 우리가 죽을 때에 경험하는 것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생각해보자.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죽음의 과정이 시작되면 혈액순환이 멈추면서 산소 공급이 중단된다. 곧 뇌의 산소 포화도가 떨어진다. 산소 결핍으로 인해 세포들이 신진대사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이로 인해 다양한 형태의 조직 손상이 영구적으로 일어나고 필수 아미노산과 단백질을 더 이상 만들어내지 못한다. 결국 부패가 시작되면서 세포 조직이 허물어진다. 세포들이 정상 상태로 되돌아가지 못하면서 주요 조직들이 파괴되고 결국 사망에 이른다. 죽음이 일어난 것이다. 세부적인 생리학적 현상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지만 죽음의 과정은 대략 이런 단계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육체의 죽음이 일어나면 일반적으로 다시 살아나는 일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의사가 진단을 잘못 내려서 죽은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살아있었다. 이런 일은 있어도 부패가 시작된 세포 조직이 다시 회복되는 일은 없고 허물어진 세포 조직이 다시 세워지며 파괴된 인간의 몸이 다시 살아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2000년 전에 한 유대인 청년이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믿는 이상한 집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기독교인들은 믿고 있습니다. 부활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들은 이 부활을 믿고 있지 못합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도 솔직하게 마음을 열어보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 부활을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활 신앙을 가지는 것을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편에 속해 있습니까? 부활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활을 믿지 않고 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걸까요? 사람이 죽었다 살아났다는 것을 어떻게 하면은 믿을 수 있을까요? 세 가지로 오늘은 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사람의 부활이 아니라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부활이기 때문에 일단 믿을 수 있습니다. 저도 사람의 부활은 안 믿습니다. 사람이 죽었다 살아났다고 누가 저에게 소식을 전해준다면 제가 보일 반응은 웃기고 있네 라면서 진심으로 비웃을 겁니다. 사람은 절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것도 3일이나 지난 시체가 다시 살아나는 일은 없습니다. 기독교는 그런 허접한 미신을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 2012년 전남 보성의 한 교회에 목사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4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4명이 감기에 걸렸습니다. 근데 이 부부는 처음에 약을 써보고 안 되자 아이들에게 금식 기도를 강요했습니다. 그래도 안 되자 감기 걸린 자녀 3명을 잡기를 쫓는다면서 매질을 했습니다. 그러다 자녀들이 모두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부는 빨리 아이들을 병원에 데려가기는커녕 무슨 일을 한 줄 아십니까? 아이들을 부활시키겠다고 시신 곁에서 금식 기도를 한 겁니다. 살아났을까요? 그럴 리가 있나요? 10일간이나 기도를 했는데 시체는 썩어갔습니다. 그러다 친척들에게 들켜서 경찰에 붙잡히게 되었죠. 그리고 잡히게 돼서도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금식 기도하면 아이들을 살릴 수 있는데 왜 간섭하느냐. 이게 기독교의 부활신앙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부활은 인간의 부활이 아니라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부활입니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신기한 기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노예로 살아가는 우리를 해방시켜주기 위해, 죽음을 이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믿는 게 바로 우리의 부활신앙입니다. 핵심은 사람이 부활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죽은 지 사흘이 지나서 그 시체가 썩어가더라. 그럼 그분이 하나님 맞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본인 스스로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주장하고 다니셨는데 죽고 나서 부활을 못한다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는 소리잖아요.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성자 하나님, 우리가 흔히 하는 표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은 예수님의 부활은 상식입니다. 놀랄 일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는 그 부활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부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활을 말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가 있죠. 가깝게로는 나사로 사건이 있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죽었지만 살아났죠. 구약의 엘리사가 이제 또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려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특별한 기적이죠. 그리고 문제는 그 사람들은 살아났지만 어떻게 됐나요? 나중에 다 다시 다 죽었어요. 그냥 아무나 부활할 수 있는 거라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왜 형 가인에게 죽은 아벨은 안 살려주셨을까요? 다윗에게 억울하게 죽은 우리 우리아 장군은 왜 안 살려주셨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순교당했는데 부활시켜주지 않으셨나요? 그럼 원래 그냥 인간은 사실 죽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죽었다 살아난 기적이 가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긴 하지만 우리의 부활신앙과는 거리가 먼 것이죠. 우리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그냥 한 사람이 죽었다 살아난 해프닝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죽음의 노예로 살아가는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 직접 죽임 당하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그 죽음을 이기신, 참 역설적인 거죠. 죽음을 죽이신, 사망을 사망시킨 그 사건을 믿는 게 바로 우리의 부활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이유는 부활을 전한 사람들 때문입니다. 부활을 전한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어떻게 전했느냐? 목숨 걸고 전했습니다. 즉 이 메시지는 메신저들을 믿을만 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증언보다는 증인을 보고 믿는 것이죠. 만약 누군가 저에게 와서 어떤 사람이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났다고 주장한다면 저는 가볍게 무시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그런 건 무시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유언으로 그런 말을 나에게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알다시피 유언은 뭡니까? 사람이 죽기 전에 하는 가장 진솔한 말이죠. 근데 그 말이 어떤 사람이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했다라는 이야기라면 똑같이 무시할 수 있을까요?
그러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 볼까요? 그 사람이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목에 누가 칼을 겨누면서 야, 그딴 소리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죽여버린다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있으면서도 이걸 전해요. 그러면 그 말의 진실성, 신빙성의 수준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완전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냥 무시하기에는 많이 찝찝해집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메시지는 메신저에게 달려 있습니다. 증언은 증인이 어떤 사람이냐에 달려 있습니다. 누가 어떤 상황에서 말을 하냐가 그 내용의 진실성을 좌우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전해진 이 복음은, 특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메시지는 수많은 위협과 핍박 속에서 자신의 목숨을 버려가며 후대에 전해진 바로 그 메시지입니다. 아무도 이 주장을 통해서 경제적인 이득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이 주장을 함으로 인해서, 이 목숨 건 주장을 통해서 명예를 얻거나 가족을 구하거나 하는 유익을 얻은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주장 때문에 돌에 맞아 죽고 불에 태워져 죽고 원형 경기장에서 맹수들에 의해 찢겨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그들이 전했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메시지를 가볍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치부할 수 있겠습니까? 진실이라 할지라도 목숨이 위태로우면은 거짓말하는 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물며 죽음을 무릅쓰고 전한 내용이라면 그 내용이 다소 내 이성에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살펴봐야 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부활은 출처가 모호한 신화나 설화 따위가 아닙니다. 살점이 뜯겨가는 순간에도, 기름에 튀겨져가는 순간에도 끝까지 부인할 수 없었던, 후대에 전해져야만 했던 믿음의 선배들의 피맺힌 소리가 바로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6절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우리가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세 번째 이유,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뭘 통해서 믿을 수 있을까요? 네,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부활을 믿는 겁니다. 오늘 함께 읽지는 않았는데요. 이 누가복음 24장 전체를 보면요, 되게 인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뭔 줄 아세요?
예수님의 부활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좀 표현이 그런데 더럽게 안 믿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독하게 안 믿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화를 내세요. 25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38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봤나요? 못 봤나요? 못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못 믿는 것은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과 3년이나 가까이 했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시는 것도 봤습니다. 근데 그분이 다시 살아나셔서 왔을 때 이게 예수님인지 예수님과 비슷한 사람인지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보니까 예수님인 거예요. 그래도 보고도 보고도 못 믿는 겁니다. 제자들이 보고도 못 믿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보여주시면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말 하죠. 보여주시면 믿겠다고. 근데 보여주면 진짜 믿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은 봐도 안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믿는 줄 아세요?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은 총 3가지 부활 이후의 이야기가 들어오는데 모두 믿게 되는 계기를 이 한 가지로 설명합니다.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말씀입니다. 6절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8절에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25절 보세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이 옆에 있는지도 모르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으니까 예수님이 화를 내셨다고 하셨죠. 25절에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고 27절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뭐요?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부활을 못 믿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한 것은 부활을 믿기 위해서 기적을 또 베푸신 게 아니라 성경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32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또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도 나타났습니다. 그들에게 나타나서 또 예수님이 하신 건 뭘까요? 말씀을 가르치시는 거였습니다. 44절 45절 보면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부활을 못 믿는 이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도 믿지 못하고 등등 못 믿는 이유는 보지 않아서가 아니라 증거가 없어서가 아니라 증인이 없어서가 아니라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해요. 성경을 보지 않아서 그래요. 말씀을 듣지 않아서 그렇다는 겁니다.
믿어지지 않는다고 투정 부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믿어지지 않아서 못 믿는 게 아니라 성경을 안 읽어서 못 읽는 겁니다. 못 믿는 것입니다. 믿을 수 없는 내용이라서 못 믿는 것이 아니라 게을러서 못 믿는 것이죠. 죽음의 노예로 사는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죽으실 수 없으신 영원하신 하나님이 죽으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일, 그리고 실제로 이 땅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죽음을 이기신 이 놀라운 역사적 사건이 아무렇지도 않은 건 이 사건이 아무것도 아니라서가 아니라 말씀을, 성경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란 말입니다. 반대로 지금 2000년이 지났지만은 유대인 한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어떻게 보면은 믿기 힘들 수도 있는 그 내용이 믿어질 수 있다는 것은, 만약에 이 자리에 정말 그게 믿어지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그 부활을 믿는 게 뭐로 믿는 것입니까? 네, 말씀을 통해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결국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부활을 믿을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왜 이 현대사회는 이렇게 우울증이 많고 정신질환이 많고 혐오하는 일들도 많을까요? 우리 사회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을까요? 우리 삶은 왜 이렇게 이 모양일까요? 여러분들, 우리 뇌는 정직합니다. 핑계 대지 마세요. 우리가 계속 그런 것들을 주입하고 그런 것들만 보고 들으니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고 듣고 느끼는 영상, 음악, 소리는 무엇입니까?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세상에 그렇게 쓰레기 같은 정보들을 가지고 내 뇌를 학대하고 있으면서 어쩌면 지금까지 이렇게 멀쩡히 살아가는 게 오히려 다행이고 은혜 아닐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지 않는다? 말씀을 내 삶에 가까이 하지 않는다? 절대 삶이 변하지 않습니다. 수련회, 집회, 기도회, 어떤 능력 있는 목사님이 와가지고 기도 한번 해준다고 그렇게 편법적으로 반칙적으로 영적인 은혜는 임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그렇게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성경 읽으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힘들죠. 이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추천하는 그 드라마 성경 어플 링크를 단톡방에 올려드릴게요. 다운받아서 음악 듣기 전에, 음악 듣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영화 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기 전에 좀 들어보세요. 잘 이해가 안 되나요? 그럼 저의 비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 말할 때는 이건 너무 꼰대 같은 발언이다. 그렇게 표현 안 할게요. 모든 신앙인들은 특징이 하나 있어요. 좋아하는 목사님이 있어요.
잘 맞는 목사님 설교가 있어요. 여기 제 설교가 안 들리시는 분들 절대 여러분 잘못 아닙니다. 여러분이 저하고 안 맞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자기한테 맞는 목사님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말할 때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때 이제 인터넷이 활발해졌는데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들이 한 분, 두 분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사님 설교를 mp3 파일로 다운받아서 계속 듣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신앙 말씀과 가까이 하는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 뭐 성경 안 읽어지는 거 이해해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좋아하는 목사님을 찾아보세요. 제가 그 어플도 곧 단톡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참 유명한 목사님들 많은데, 물론 그 목사님 중에 제일 추천하고 싶은 거는 우리 담임 목사님이에요. 우리 담임 목사 사모님이 뒤에 계셔서 그런 말은 아니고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설교의 스승님처럼 생각하기도 하지만, 저는 설교가 어떤 설교가 제일 좋냐라고 하면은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잘해주는 설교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설교가 좋을지 모르겠어요. 재미있는 얘기해주고 여기서 막 이렇게 여러분들 웃겨주고 인사이트를 주고, 그것보다 이 성경을 잘 설명해주는 설교. 그러니까 여기에 그게 있거든. 여기에 답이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나를 하나님이 나한테 보내주신 목사님을 찾아가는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목사님 설교를 계속 다운받아서 듣고 하는 방법으로 나도 말씀과 가까이 해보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지금 이미 여러분들 귀에, 여러분들 뇌에 너무 많은 소리와 영상과 음악들이 그냥 여러분들 뇌를 때리고 있거든요. 한번 진짜 도전해보세요. 여러분들 삶이 어떻게 달라지나. 이번 제자훈련 하면서 한 친구는 제가 가르쳐준 그 어플로 그 등교 때마다 항상 이렇게 듣고 있는데 자기의 삶이 좀 생각이 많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한대요. 정말 그래요. 이건 정직한 거예요. 이건 공식 같은 거예요. 내가 뭘 많이 넣느냐에 따라서 내가 뭘 많이 생각하고 무엇을 많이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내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변화의 핵심이에요. 근데 뭘 듣고 계세요? 어떤 메시지를 받고 계세요? 어떤 걸 계속 보고 계세요? 그게 나를 만든다니까요. 여러분들, 그게 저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쓰레기 같은 메시지와 정보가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정말 제대로 된 믿음을 붙들 수 있는 제가 보기에는 거의 유일한 길 같습니다. 사랑하는 평화교회 고등부 친구들, 우리 말씀을 믿읍시다. 말씀대로 살아봅시다. 말씀이 내 삶에 넘쳐나게 합시다. 습관을 쫓아 말씀의 자리로 갑시다. 말씀과 한번 가까워져 봅시다. 그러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믿음의 변화가 생길 줄 믿습니다.